컴퓨터 정보학부는 무엇을 배우는 학과인가요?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장 취업이 잘 되는 산업이 소프트웨어 산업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저희 컴퓨터 정보학부는 시대가 요구하는 훌륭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양성하고 전원 취업을 보장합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는 컴퓨터 정보학부의 전공은 두 가지라고 알고 있는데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컴퓨터 소프트웨어 전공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을 실습 위주로 배우고 있습니다. 스마트 소프트웨어 전공은 웹이나 앱에 특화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나 웹툰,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의 콘텐츠에 필요한 기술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기술들을 배우네요. 마지막 질문으로는 대림대학교 컴퓨터정보학부가 다른 대학의 유사 학부에 비해 가장 자랑할 만한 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저희 학부에 오시면 정말 열정적인 교수님들이 여러분을 가족과 같이 대하여 상담이나 고민도 같이 해주실 겁니다. 저희 학부는 최신 기술이나 산업 트렌드를 반영해 앞서가는 기술들을 모두 배울 수 있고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취업이 이루어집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대림대학교 컴퓨터정보학부에 꼭 입학하셔서 모든 혜택들을 누려보세요.